집문서? 어, 난 집문서가 없는데. 자, 결혼식 전에 켄은 어떻게 프로포즈를 했을까? 자, 로맨틱 멘트 and 반지. 내 여자가 돼줄래? vs 터프한 멘트 and 집문서. 여기서 나랑 살자. 우리 뭐야, 예진이들은 뭐가 좋아요? 자, 오케이. 그러면은 내가 내가요, 어, 이 상황극을 한번 해줄게요. 그러면. 오케이. 자, 첫 번째 로맨틱 멘트 and 반지. 내 여자가 돼줄래? 자, 딱 반지가 딱 있어. 이제 딱 들어왔어 집에. 삐삐삐삐삐. 내 생일이야 이제. 내 생일. 띠리리. 그래서 철컥 들어왔어. 들어와서 이제 여보. 아, 아, 아 결혼식 전에 결혼식 전에 켄은 어떻게 프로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잠깐만. 집이 없네. 아! 레스토랑이야. 띠링. 아, 아니다 아니다. 내가 먼저 있어. 내가 먼저 있어. 내가 먼저 있어. 먼저 있어. 딱 앉아 있고 딱 들어와. 이제 우리 예진이가 딱 들어와. 탁, 탁 들어와. 오늘도 이뻐. 너무 사랑스러워. <clears throat> 나랑 결혼해 줄래? 넌? 어? 바로 바로 수락? 아, 이제 노래를 딱 불러주는 거지. 나랑 결혼해 줄래? 하면서 뭐 가사가 뭐지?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 하면서 반지 딱. 그래서 로맨틱 멘트 and 반지. 내 여자가 되어줄래? 자, 이거 첫 번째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. 아, 그치. 여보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구나. 저 결혼식 전에, 그치. 자, 터프한 멘트 and 집문서. 여기서 나랑 살자. 오케이. 어, 이거는 나중에 와. 예진이가 먼저 있어. 아, 터프하잖아. 늦는 거야. 늦어도 약간. 아, 늦는 거 안 돼 또? 나 앉아있어? 여기도 앉아있어? 알았어. 여기 앉아있어 그러면. 정시에, 아, 정시에 들어와. 깔끔해. 딱.
아, 오케이, 우리 또 애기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때리, 아, 이제 기다려 여기서. 아직 안 됐어 시간이. 이 분 남았어. 기다려. 아, 우리 애기 얼마나 예쁠까 오늘 이러면서 만나면 바로 뽀뽀해줘야 되나 이러면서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됐어. 시간 맞춰놨어. 뚜링. 애기야, 나랑 살래 죽을래? 나랑 결혼할래 안 할래? 그러더니 집문서를 딱 꺼내는 거지. 무릎 안 꿇어. 무릎 안 꿇어. 던져. 딱 던져가지고 식탁에. 아, 그거 안 싫어? 이거는 예의 없어? 버릇 없어? 그러면은 오케이, 내려놔, 내려놔 하고 이제 여기서 나랑 살자. 자, 이거. 자, 첫 번째가 좋다, 손. <laughs> 우와. 두 번째가 좋다. 오케이, 그러면은 두 번째로 하는 걸로. 우리 또 예신이들이 원하는 걸로. 자, 두 번째 밸런스 게임 주세요.